안녕하세요, ndolson입니다. 어, 제가 오늘 블루투스 키보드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X-FOLDING PRO Gold Edition이라는 제품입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폴딩 되는 키보드고요. 폴딩이 되기 때문에 부피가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어, X-FOLDING PRO 제품인데 Gold Edition이라고 해서 색상은 골드이고요. 레드, 다른 색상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골드로 되어 있고 하단 부분에 커버가 있고요. 어, 이렇게 폴딩 되어 있는 걸 열어서 사용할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타이핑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 예. 예, 좀 키보드도 보이게 안녕하세요. 이거 잘못 적었네요. 안녕. 뭐, 네. 안녕하세요. 띄어쓰기도 잘 돼요. 키보드가 어, 스페이스바 부분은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지만 손을 이렇게 얼, 얼렸을 때, 예, 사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를 누르지 않고 여기를 누르고 이쪽 손도 이쪽을 누르기 때문에 딱 손을 올렸을 때 사용할 수 있기는 괜찮습니다. 입니다. 반갑습니다. 쌍따옴표도 되고 뭐 어쨌든 이렇게 되는데, 어, 상단 부분에 기능키가 있습니다. 어, 기능키가 이렇게 쭉 있고요. 어, 이 제품은 애플도 되고 스마트폰도 되고요. 그 다음에 윈도우 태블릿도 가능하고 모든 디바이스를 다 가능하게 돼 있고 상단 부분의 기능키도 어, 모두 다 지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function key 눌러서 블루투스 눌러주게 되면 예, 페어링이 바로 되고 이 폴딩 되어 있는 거를 열게 되면 바로 블루투스가 켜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계속 쭉 누르고 있으면 페어링 모드로 들어가서 페어링을 해주면 되게끔 되어 있고, 기능키는 이제 function, 이제 홈 버튼 누르면 홈으로 갔죠. 땅땅 두 번 눌러주면 이렇게 바로, 어, 작업창이 나와서 내가 선택할 수 있게끔 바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게임 뭐 이렇게 문서 작업을 할 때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게끔 되죠. 바로 앱 전환을 할 수 있게끔. 그리고 상단 부분에 보면 find 찾는 거 잠금하고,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 눌러주면 바로 메일을 볼 수 있게끔 단축키가 되어 있고, 단축키 중에서 또 운영체제에 따라서 지원되는 단축키가 있고 지원되지 않는 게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복사해서 붙여넣기도 예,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하나의 맥북처럼 뭐 음악을 재생한다든지 등등, 그 다음 다음 곡을 넘기고 중지하고 등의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키보드 자판은 터치가 뭐 나쁘지 않았는데, 어, 여기 기능키에 애플용, 윈, 어, 안드로이드용, 윈도우용 이렇게 자판을 변경할 수 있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예, 변경해서 사용할 수가 있게끔 되어 있고, 어, 성능하고 돈하고 생각을, 음, 가격하고 생각을 한다면 가성비가 나쁘지 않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고, 이게 폴딩이 되기 때문에 쉽게 휴대하고 사용, 들고 다닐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 부분이 거치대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어, 폴딩되는 제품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접어서 넣어서 들고 다닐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게끔. 그리고 우리가 태블릿만 이렇게 쓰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태블릿은 이렇게 거치를 해놓고 이렇게 쓰면 됩니다. 쓰면 되는데, 예, 안드로이드 그 폰도 사용하게끔 되어 있죠. 폰 같은 경우에는, 예, 폰은 거치를 어떻게 하냐면, 어, 하단 부분에 보면, 예, 모바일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열어서 여기다 거치를 해주면 됩니다. 예, 그러면 각이 좀 나오죠. 여기다가 넣게 되면 각이 좀 안 나옵니다. 한 요 정도가 좋고요. 예, 이렇게 딱 입력을 하려고 보니까, 어, 안드로이드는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왜 안 되지? 그러면 키보드 자판 상단 부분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예, 바꿔주면 잘 되고요. 어, 좀 재밌는 게 스마트폰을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투스 키를 이렇게 동시에 눌러주면 페어링 모드가 되고요. 이 상태에서 해당되는 장치를 눌러주면 바로 연결이 됩니다. 예, 눌러주면 연결이 됐죠. 이제 홈 화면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홈 화면으로 눌러서, 예, 홈 화면 왔고, 이게 재밌는 게 방향키로 됩니다. 방향키로. 예, 예, 조금만 줌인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줌인해서 보면 방향키로 이렇게 당기게 되면, 예, 눌러서 엔터 치고, 이렇게 방향키로 누르면 이렇게 커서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해서도 사용을, 앱을 선택해서 사용 가능하고요. 아, 안드로이드도 타이핑 해보면 한글 입력, 영문 입력 잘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가성비를 생각할 때, 어, 폴딩도 되고 그 다음에 가볍게 쓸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예, 이상 엔돌슨이었습니다.